좌포우회 좌측부터 포, 북어, 대구, 오징어포를 놓고 우측에 식혜, 수정과를 놓습니다. 중간에 콩나물, 숙주나물, 무나물 순으로 나물 반찬을 올립니다. 고사리, 도라지나물 등을 쓰기도 하며 부침개, 동치미 등은 그 다음에 올립니다. 삼열 탕 놓는 줄. 육탕, 육류탕, 소탕, 두부, 채소류탕, 어탕, 어류탕의 순서로 놓으며 탕을 다섯 개 올릴 때는 붕탕, 닭, 오리탕, 잡탕 등을 더 올립니다. 사열 적과전을 놓는 줄. 보통 삼적으로 육적, 고기류적, 어적, 생선류적, 소적, 두부, 채소류적의 순으로 올립니다. 어동육서, 생선은 동쪽, 고기는 서쪽. 두동미서 생선의 머리는 동쪽, 꼬리는 서쪽. 오열 술잔과 송편을 놓는 줄. 앞에서 볼 때 송편을 우측에 올립니다. 시적, 수저를 놓는 빈 대접, 은. 단위제, 한 분을 모신 경우에는 앞에서 볼 때 왼쪽 위치에 놓으며 양위합제, 두 분을 모신 경우에는 중간에 올립니다. 마지막으로 차례상을 차릴 때 유의할 점은 과일은 홀수로 올리고 과일의 위아래를 깎아 놓는다는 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정보톡톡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